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코리아 양원용입니다. 어, 이번 한 주 잘 지내셨죠? 이번 주 영상을 제가 못 올렸네요. 사실 찍어놓은 영상이 있었는데 마음에 들지 않아 가지고 업데이트를 못했습니다. 업로드를 못했습니다. 네. 어, 오늘은 제가 그 몰타 관련된 이야기 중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서 약간 좀 스페셜 오퍼 나오는 그런 기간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 가장 매력적으로 나온 상품 하나를 간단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이 어학원은 아이이엘에스라고 하는 어학원인데 숙소랑 보통 패키지 상품으로 되어 있는데요. 숙소 등록하지 않고 그냥 코스만 등록할 경우에 이 주 등록을 하면 한 주 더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. 그래서 어, 그러면 숙소는 어떻게 하지? 아, 그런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그 숙소 관련된 건 음, 에어비앤비 구하셔도 되고요. 현지에 한 달 지내실 곳을 먼저 정하시고 난 다음에 도착하셔서 부동산이나 이런 그 페이스북 사이트를 통해서 어, 본인이 원하시는 숙소를 직접 방문해보고 그리고 계약하셔도 됩니다. 어, 사실 처음에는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, 몰타의 특징이 이제 아무래도 학교가 만들어주는 패키지 상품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는데 영국이나 아일랜드나 캐나다 같은 곳들은 어, 한 달 도, 한 달은 홈스테이를 하고 도착한 다음에 여러 집들을 보고 자기의 조건과 자기가 원하는 지역에 사는 게 일반적입니다. 근데 몰타는 아시다시피 학교에서 패키지 상품을 만들 때 가격적으로도 좀 메리트 있게 좀 만들었고 시설도 괜찮게 만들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귀찮아서 한국에서 다 등록하시고 가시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. 근데 좀 용기 있는 분이라면, 그리고 내가 현지에 가서 내가 원하는 조건의 집을 가-, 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, 코스만 등록하고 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요. 특히나 학교가 제공해주는 기숙사는 저랑 레벨이 비슷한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사는 곳이라면 현재 로컬 사람들이나 아니면 언어적으로 더 많은 활용을 할 수 있는 외국인들과 산다고 생각해보면 현지에서 집을 구하는 것도 또 다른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. 영어 연수, 사실 어학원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겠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어학원보다는 실제 생활 또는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도 영어를 향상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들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이렇게, 음, 굉장히 좋은 오퍼가 나온 아이이엘에스의 블랙 프라이데이 투 플러스 원 이 과정을 등록하시는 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. 이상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코리아 양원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